어디 보자. 이번엔 뭘 어떻게 쓸라나. 번개? 아이고, 폭탄이구나 그냥. 여기 보스가, 아, 지네. 그래. 그래. 너도 있었구나. 이번엔 더 쉬울 것 같은데, 원거리라서. 얘가 패턴이 바뀌지 않는 한은 그냥 쫄쫄쫄쫄 따라다니면서 때리는 거는 똑같을 텐데. 탄도 이게 지금 깔아두는 거여서 더 편할 테고. 요렇게. 그렇지. 잘 엄청 많이 다는 것 같은데. 예. 예. 언제 넘어오는 전략. 그러면 난 올라타가지고 이렇게 긁어대고. 어. 이렇게 가서 이렇게 긁고. 아다다다다다다다. 아야. 올려줘. 나 올라갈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 긁었다. 꼬리도 다 긁고. 어메. 그래, 이런 것도 했었어, 얘가. 저리가. 그렇지, 저기 참. 요 알 까는 것도 그냥 멀리서 툭툭툭툭 치면 되고. 별거 없구만. 또 돌 거니? 잘 돈다. 야! 전보다 좀 느려진 것 같은데? 난이도 차이가 있나, 이게? 아, 좀. 아, 머리 참. 아야. 야! 얘를 머리를 이렇게 때려야 돼? 저러고 돌고 있으면은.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 이렇게 그냥? 아이고. 간단하구만. 또 뮤샤구나. 여기까지 와버렸군. 깍! 오지 마. 뮤샤? 유고군. 얘기는 나중에. 지금은 이 녀석들을 처리한다. 바로 도망가네? 안 도와주네? 망할 놈이네? 깔끔하다. 너 또 뭐 저기 크리스탈 잘못 써가지고 날라온 거니? 정리됐나? 유고군. 네, 저쪽, 아, 내 SP. 망할.
고마워. 위험한 상황에 구해줘서. 나. 하여튼 그 정도의 마물 정도는 처리해야지. 그러게 말이다, 야. 누구는 지네 잡고도 말짱한데. 아무리 공격 마법을 못 쓴다고 해도 적어도 자신을 지킬 정도가 되지 않으면 방해만 된다고. 그렇지. 야, 어떻게 여기 선발된 거야, 그럼? 미안, 유고군. 폐만 끼쳐서. 그 정도 일은 딱히 폐라고 할 건 아니야. 얘가 좀 착한데. 하지만 실력이 부족한 건 뮤샤 자신의 문제야. 남에게 사과하는 것만으로 문제는 해결되지 않아. 뭐 맞는 말만 하냐, 기분 나쁘게. 응. 얜 또 뭘 좋다고 웃고 있고. 뭐야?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도 고맙다는 말은 할게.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 알았어. 그것보다 뮤샤가 왜 이런 상층까지 온 거야? 카데나 선배랑 같이 행동하고 있는 거 아니었어? 응, 그게 말이야. 우리 아래층에서 마물에게 쫓겼거든. 카데나는 뭐하고? 위험해져서 두 사람 다 크리스탈을 사용해 거기에서 도망쳤는데 급하게 써서 그런지 이상하게 작동했나봐. 그래서 이런 곳까지 와버렸군. 하여튼 모자란 건지 실력이 뛰어난 건지 면목이 없어. 아, 그러고 보니 이쪽으로 왔을 때 신경이 쓰이는 걸 주었어. 어딘가 도움이 될지도 모르니까 유고군이 가지고 가. 잘 줍고 댕겨. 알았어, 받아놓을게. 그런데 그렇게 된 얘기라면 카데나 선배도 걱정이잖아. 빨리 크리스탈을 사용해서 거점으로 돌아가는 게 좋을 거야. 응, 그럴게. 또 무슨 일 있어? 아, 응. 난 옛날부터 유고군한테 도움을 받기만 하네. 이런 말 나 자신도 못 지키는 내가 말하긴 그러지만 힘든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가능한 한 도울 테니까. 너무 신경 쓰는 거 아니야? 아쉽지만 지금은 아무것도 힘든 게 없어. 아, 그래. 그럼 됐어. 난 이만 갈게. 리코도 그렇고 눈치가 빠르단 말이야. 친구라는 건 이래서 귀찮아. 배부른 소리 하고 있네. 누군 친구도 없구만. 여기서 피나가 나왔었을 텐데 애들한테 잡혀가지고. 나나나나. 당신은 피나? 피나님.
다시 봐도 예쁘다. 당신은 팩트 가문의 유고군이죠. 어떻게 이런 곳에? 설마 저희를 찾으러 지상에 내려오신 건가요? 그렇습니다, 피나님. 여섯 신관의 명령에 따라 두 분을 모시러 왔습니다. 저를 포함하여 12명이 수색대로 파견되었습니다. 그랬군요. 죄송합니다. 이런 일에 엮이게 만들어서. 아니요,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런데 레아님은 어디에? 설마 적에게? 아, 그 사람들도 이미 만나셨군요. 아직까지는 레아도 무사하다고 생각해요. 서로에게 위험이 닥치면 바로 알 수 있을 테니까. 그렇습니까? 어쨌든 여기는 위험합니다. 최하층에 다른 사람들이 있으니 그쪽으로 이동하시죠. 죄송해요. 그럴 순 없어요. 피나님? 저희에게는 꼭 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부디 수색대의 다른 분들께도 그렇게 전해주세요. 저희는 걱정하지 말고 살몬 신전으로 돌아가시라고. 말도 안 되는... 여기까지 왔는데 두 분을 두고 물러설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것보다 두 분께서는 대체 무슨 일을 하시려는 것입니까? 그건 여섯 신관에게도 알리지 않고 자취를 감춰야만 할 정도로 중요한 일입니까? 점점점. 애가 세게 나오니까 어째 조용해지네. 죄송해요. 지금은 말할 수가 없습니다. 드디어 찾았다. 아, 그래, 와라 와라 와라. 응, 캐시가 어디 가고. 아, 당신은? 안녕? 네 이름이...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토르였나? 아무래도 당신이 바로 그 여신인가 보네. 그리고 유고라고 했었나? 역시 이 남자, 네가 아는 사람이지. 그래, 잘 알다마다. 팩트 가문에서 의정한 불초자식이며 신전기사단 부단장. 살몬 신전이 부상할 시간을 벌기 위해 지상에서 죽었어야 하는 영웅. 토르 팩트, 이것이 그 남자의 이름이다. 아, 그래, 오프닝에서 그래 갈레온이란다. 그 유니크 아빠랑 그래 한 놈 더 있었어. 걔가였구나. 그렇게까지 소개해주다니 황송하군.
하지만 신전기사단 부단장 토르팩트는 죽었다. 지금 나는 마의 소속, 마인토르라고 나오네. 여신과 이스의 적이 되는 어둠 일족의 협력자에 지나지 않는다. 뭐 세뇌라도 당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눈치챘겠지만 말을 받아들였다. 의외로 좋더군. 사람이기를 포기하는 것도. 정신이 헷가닥 해버린 것 같네. 그런... 뭔가 사연이 있나 보네. 뭐 상관없어. 우리가 받은 명령은 여신의 확보와 침입자 격퇴이니까. 이왕 이렇게 됐으니 너도 여기서 처리해줄게. 갈고리, 여신은 너한테 맡길게. 닥쳐. 예? 조용히 하라고 했다. 나는 저 남자에게 할 말이 있어. 방해하지 마. 이 자식이. 쟨 할 말 없는 것 같은데. 난 지상에 내려올 때 아버님에게 어떤 명령을 받았다. 이스를 배반하고 말을 받아들여 적이 되어버린 배신자 토르팩트, 너를 죽이는 일이다. <gasps> 어떻게 알고 있대 얘는? 얘네가 뭐, 응? 어떻게 그거를 위해서 알고 있었을까? 솔직히 귀를 의심했다. 너를 싫어했지만 설마 이렇게까지 타락했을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으니까. 하지만 결국 아버님의 말씀이 옳았어. <laughs> 뭐가 웃긴가? 그런 사정 따위 나에겐 어찌됐든 상관없어. 나의 목적은 단 하나, 여신과 흑진주를 손에 넣는 일이다. 어머? 뭐? 잠깐. 방해하는 것은 온 힘을 다해 제거할 뿐. 죽고 싶지 않거든. 여기에서 사라져라. 까불지 마. 너란 녀석은 항상 그랬어. 주변도 돌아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밀고 나가려고 하지. 이미 너는 이스에 있어서 최악의 배신자에 지나지 않아. 아버님의 명령대로 여기서 죽여주겠다. 그럴까. 덤벼라, 유고팩트. 질 것 같은데 나.
음메메메메. 이거 이길 수는 있는 건가? 모르겠네. 계속 들이대볼까? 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맞으면 되겠는데. 멀리서 요래요래요래요래. 잘하면 될 것 같기도. 아, 네, 아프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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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잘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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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면 이길 수도 있으니까. 어메, 어메, 이게 뭐한 짓이야 이게. 아, 다다다다. 이상한 짓 하지 마. 이상한 짓 하지 마. 잠깐, 잠깐. 오. 오, 야야야야야야야, 아파, 아파, 아파. 긁지 마, 아파. 오, 뭔 짓이야, 뭔 짓이야. 이제 반피가. 아, 잠깐. 으, 음에 무서운데. 잠깐, 왜 이렇게 빨리 뛰냐 갑자기. 으, 으. 아, 망할. 손가락이 아파서 안 되겠다 얘는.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안 통하는군. 다소 마력은 강한 것 같지만 전혀 능숙히 다루지 못하는군. 분명 아버님도 낙담하고 있을 것이다. 바들바들바들 거리네. 네 녀석. 유고. 정말 실망이다. 말은 잘하더니 그 꼴은 뭐냐? 타이밍을 잘 맞췄나봐. 자반가? 맞네. 자바? 네가 왜... 의식이 일단락되어서 좀 도와주려고 왔지. 아무리 기다려도 누구누구 씨가 제 역할을 다 못하는 것 같아서. 짜증나는 녀석. 얘네는 서로 사이가 안 좋네 다. 당신이 피나님이군. 레아님은 어디에? 그것은 레아님이 갖고 계시지. 말할 생각이 없나 봐. 됐어. 당신한텐 나중에 천천히 듣도록 하지. 그건 그렇고. 뭐 하는 거야? 얼른 끝장을 내라고. 여신 이외의 침입자는 다 죽이라는 명령이 있었잖아. 아, 그런... 제발 그만두세요. 자신의 동생을 죽이는 일은. 어머, 그랬어? 그렇다면 더욱 형님께서 직접 처리를 해주셔야겠네. 못한다면 알고 있겠지? 쓸데없는 걱정이다. 오지마 이 미친놈아.
자, 잠깐. 안 돼요, 토르. 에포나가 더 걱정하는 것 같아, 어떻게 된 게. 안심해라. 아프지 않게 죽여줄 테니. 그래, 애들이 왔구나, 또. 뭐지? 피나님, 그리고 유고군. 이거 참 어이없는 타이밍에 도착했군. 여러분. 아, 말도 안 돼. 왜 그러세요, 부단장님? 아, 다들 시야가 엄청 좁네. 맨 앞에 있는 애를 제일 늦게 봐? 거짓말이지. 토르 부단장? 이스의 마도사와 기사들이네. 지금 다 죽여버려도 되지만 뭐 여기에선 그냥 못 본 척 해주지. 좀 비켜줘. 이스에서 온 여러분, 그럼 이만. 왠지 납득은 안 되지만 이만 가지. 기다려. 자, 잠깐. 표정들이 다 일품이구마이. 늦게 온 친구들이 말이야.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저기 쓰러져가는 애는 뒷전이야. 냉정한 기사놈들. 괜찮아, 유고군? 대체 무슨 일이야? <laughs> 어떻게 된 일이냐고. 그 정도는 보면 알잖아. 죽인다. 내 손으로 반드시 죽이고 말겠어. 애가 그냥 악에 뻗쳤네. 유니카 있다. 그렇습니까? 그런 일이. 여러 가지 의미로 큰 사태가 되고 말았군요. 설마 토르 녀석이 살아있을 줄은. 그런데 왜 적에게 붙어서... 분명 사정이 있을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그 토르 부단장님이... 로이, 그만둬. 그래, 가만있어, 시체야. 중요한 건 우리의 눈앞에서 피나님이 잡혀갔다는 사실. 그 사람이 거기에 협력하고 있었던 이상 적으로 간주하는 수밖에 없다. 로이. 그러고 보니 어느새 일행이 다 모인 것 같은데. 네, 방금 전에 이것으로 수색대 12명 전원이 모이게 됐습니다.
인사해봐라. 죄송합니다. 걱정을 끼쳐서. 저는 유니카 토바라고 합니다. 아까 디노님의 안내로 탑에 도착하게 됐는데 이런 사태가 된 줄은. 정말 놀랐습니다. 이스를 습격한 마물들의 배후에서 움직이는 세력, 그리고 나라를 구한 영웅의 배신, 모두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일뿐이군요. 대체 이 땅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제사장님? 아니, 이런 상황이 됐으니 모두에게 말을 하도록 하죠. 응? 뭐야, 뭔가 더 있다는 건가? 네, 마음 단단히 하고 들어주세요. 그날 레아님과 피나님께서 행방불명이 되셨을 때 살몬 신전의 중추에서 흑진주가 사라졌습니다. 이것도 전에 했던 얘기 똑같이 될라나 어쩔라나 모르겠네. 뭐라고요? 정말인가요? 예, 저도 여섯 신관들에게 극비리로 전달받은 내용입니다. 사람들의 동요를 막기 위해 입 밖에 내지 말라고 하셨지만 여러분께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이지 그런 일도 있었다니. 저기 좀 물어봐도 되나요? 분명히 여신님들과 여섯 신관분들도 흑진주의 힘을 써서 살몬 신전을 하늘로 띄웠잖아요. 그렇다면 어떡해? 흑진주의 힘은 공간을 초월한다고 합니다. 본체가 무사하기만 하면 그 마력은 천공의 살몬 신전에도 계속 공급된다는 뜻이겠죠. 문제는 흑진주를 중추에서 가지고 나간 사람이 다름 아닌 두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흑진주를 제어할 수 있는 건 여신인 두 사람뿐. 그것을 옮기는 일은 여섯 신관도 불가능합니다. 분명한 것은 그날 여신님들이 흑진주와 함께 지상으로 내려왔다는 것. 그 이상은 여섯 신관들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정말이지 너무 놀랄 일이 많아서 머리가 혼란스러워졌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 부탁을 하려고 합니다. 피나님의 구출 그리고 레아님의 수색이 최우선인 것은 말할 필요도 없겠지만 거기에 더해 흑진주에 대해서도 신경을 써주셨으면 합니다. 적의 손에 넘어가는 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하긴 알겠다. 그리고 가능한 많은 정보를 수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일은 우리의 예상보다도 크고 복잡한 사건. 아무래도 여신님들은 심각한 사정이 있으신 듯하고 토르님도 뭔가 사정이 있을 겁니다. 그래. 그렇지 않으면 그런 착실한 사람이 배신했다고는 생각할 수 없으니까. 반드시 본인에게 사정을 듣고 말겠어. 웃겨?
유고군? 배신자에게 사정이 있든 없든 상관없잖아. 그 남자가 적과 함께 피나님을 납치한 건 분명한 사실이야. 발견하는 대로 처리하면 돼. 제가 틀렸습니까? 그건... 유고군. 원래부터 당신들은 물러 터졌어. 적이 마물을 조종하고 이스를 유린한 흑막이라는 건 불을 보듯 뻔한 사실이야. 이 탑도 녀석들이 마물들을 시켜 만들었을 가능성이 높아. 그런 위험한 상대를 눈앞에 두고 어떻게 그런 느긋한 말이 나오는지. 유고. 레아님과 피나님도 너무나 경솔해. 어떤 사정이 있다고 해도 흑진주가 적의 손에 들어갈 위험은 반드시 피해야 하는 것을. 솔직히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수상한 사정이 있다고밖에 생각할 수 없어. 내가 막 던지네. 유고군. 자, 잠깐 유고. 유고 팩트라고 했나. 자네 형에 대한 폭언, 유쾌하진 않지만 납득은 할 수 있다. 하지만 여신을 모욕한 건 용서 못해. 지금 그 말 당장 취소해. 세실리아님. 얼른 말려야. 마력도 떨어지는 기사 따위가 내 상대가 될 거라고 생각하나. 뭐? 그쪽이 원한다면 상대해줄 수는 있지. 마도사와 기사 어느 쪽이 뛰어난지 확실히 보여줄 테니까. 이 녀석, 이 친구 제정신이 아닌데 지금. 그만두지 못할까 어리석은 녀석. 검을 들이밀 상대를 가려야지. 그렇지만 부단장님, 너도 그만둬. 같은 편끼리 싸우면 그거야말로 뭐가 되니? 맞아. 너도 정말로 여신님들이 수상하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지? 루는 가만히 있어. 어디 루가 지금. 으이. 유고군, 당신이 말한 의도는 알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여기에 있는 전원이 마음을 하나로 모아 난관을 헤쳐나가야 할 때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라도 사태를 정확히 파악해야만 합니다. 협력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러지 뭐. 하지만 각오가 되지 않은 사람들과 더 이상 같이 하는 건 싫어. 저는 저 나름대로 행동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원이 모인 수색대는 드디어 본래 임무를 시작했다. 하지만 배신자의 존재, 그리고 여신 피나가 잡혔다는 사실이 그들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었다. 그리고 유고는 어두운 불꽃과 같은 감정을 품고 홀로 탑의 탐색을 재개하였다.
유니카 때는 자기가 뭐 쓸모가 있네 없네 아빠 유품을 가지고 뭐 자기의 뭐였더라? 유약함이 어쩌네 저쩌고 했었는데 얘는 그냥 빡 돌아버리네 그냥. 좋아. 자극적이고 재밌어. 계속 가보자 그럼 또.